자메이카 국립도서관에는 당시 영국 노예 무역선이 어떻게 흑인 노예들을 실어 날랐는지 그 도면이 남겨져 있습니다. 이렇게 빼곡하게 노예들을 실어 날랐습니다. 노예들 여섯, 일곱 명을 발에 족쇄를 채웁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두 명씩 따로이 족쇄를 채워서 이렇게 빼곡하게 누워서 싣고 갑니다. 노예 한 명에게 허락된 공간은 길이로 백육십 센티미터, 폭으로 이십 센티미터에 불과했습니다. 이 공간에서 하루에 딱 한 번 일어나서 식사를 할 수 있어요. 앉은 채로. 앉은 채로 죽을 먹고 나머지는 모두 누운 채로 실려가야 됩니다. 용변도 누워서 봐야 됐어요. 그러니 이 노예를 실은 배의 환경은 오물로 뒤덮인 굉장히 지저분한 환경이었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실어 나르는 중에 병을 얻는 흑인 노예들도 많았습니다. 그들은 어떻게 해야 됐을까요? 병에 걸린 흑인 노예들은 그대로 바다에 던져버립니다.